게 있어. 진짜 궁금한데 도대체 냉장고에 셔츠 왜 넣어놓은 거야? 내가 진짜 네 술깨가 물어보려 그랬어. 도- 아니 도대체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어제 아 얘들아 나 냉장고에 셔츠 넣어둘게 이랬는데 나도 뭐래 그래 했는데 근데 왜? 이랬는데 네가 끝까지 대답 안 해줬거든.
미안한데 물어보지 마. 나도 몰라.
<laughs>
아 진짜? 나도 몰라.
근데 네가 어제 되게 그래도 좀 제정신인 것처럼 대답을 했어. 시원하게 입으려고. 야, 어, 그치? <laughs> 그래서 어, 그래서 내가 저 새끼들 술깨가 100% 내가 물어봐야겠다.
왜 그렇게 대답을 했다고?
아니 도대체 냉장고에 셔츠를 왜 넣어놓는 거야?
아, 난 그래도 진짜 시원하게 입으려고 넣어둔 줄 알았는데?
나 냉장고 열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는 거 알지? 와, 근데 진짜 확실히 어제보다 얼굴이 좀 부었다.
우리 여기 다 보였을
<laughs> 아, 귀찮아. 이렇게 만사가 귀찮냐?
그래서 우리 밥, 밥부터 먹어요? 아니면 정.
어때?
밥부터 먹읍시다.
귀여워?
그럼 다행.
아.
옆에 티라노사우루스 한 마리 있어.
No. 인천 가기 싫어. 야, 저기 김밥집 존나 맛있어 보인다.
사면은 몇만 원 뜯겨.
아, 진짜?
어, 근데 나 김밥.
감태김밥, 간장게장김밥, 미친.
어? 어, 그거 먹을까? 나 그것도 not bad.
꽃게라면.
어, 어, 그거 먹.
먹을까? 취소해? 떡볶이.
그거 먹자, 그거 먹자. Let's go, 대리.
맛있겠다. 차라리 그냥 그러면 저 오돌돈김밥에서 먹고
어. 너무 예쁘잖아.
와.
오, 야, 너무 예쁘다.
김밥 더 시켜도 김밥 더 시켜도 될 것 같지?
김밥이, 어, 더 시켜도 될 것 같아. 근데 김밥이 너무 예쁘다.
김밥을 그냥 아예 모든 김밥으로 먹을
좀 먹으면 덜 비렸을 수도 있는데.
음, 응.
이걸로 국물 퍼도 돼?
간장게장 김밥 진짜 맛있어.
아 진짜?
음.
먹어야겠다. 아 해장 끝났는데. 다시 시작해.
음. 음, 떡볶이도 맛있다.
간장게장 들어가서 약간 비릿할 수 있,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비릿하지 않고 너무 담백해.
하나 전혀, 어, 전혀.
그런 것 같아.
계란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음. 음.
포슬포슬해.
맞아.
근데 나 원래 아침에 얼굴 잘 부어서 아침마다 맨날 얼음팩으로 마사지 한다.
진짜?
너무 잘 부어서.
아침 먹기에 제일 좋은 게 뭔 줄 알아?
그러니까
아침 헬스장.
음, 진짜.
진짜 갔다 보잖아? 얼굴이 그냥 응, 싹 빠져 그냥.
진짜?
진짜 한 유산소 30분만 타도 땀 좀 빼면은 금방 붓기 빠질 거야.
응. 바로 빠져.
근데 공복 유산소가 제일 살 잘 빠진다고 하긴 하더라.
아니 다시 여수를 와도 문어는 안 먹는 거
음. 난 간장게장 김밥 너무 맛있다.
없나 봐. 꿈에서
음, 여수에서 온 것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
그래도 어제 점심으로 먹은 갈치조림 맛있다고 해줘.
음,
아, 맞다.
그건 미쳤어.
오케이. 갈치가 1위.
음식료 인정.
응.
갈치 이게 2위. 그리고 간장 그 간장게장 3위. 그러니까 약간 간장게장은 원래 맛있는 걸 알고 먹으니까 그런데 얘는 처음 먹어본 거니까
맞아.
맞아.
더 맛있게 느껴진 것 같아.
그리고 나머지는 약간 제외.
음. 나 사막부터 꼬이기 시작했어.
사막?
이게 너무 느끼고.
아, 해상 케이블카가 오늘 휴무래요. 어쩐지 한 대도 안 다니더라.
오동동 김밥이었나?
어. 예, 오동동. 아, 네. 너 무슨 보디가드 같다, 야. 시인이 화장실 먼저 가십니다.
공주님 들어가셨어요.
저 아직 안 들어가는데요?
아, 공주님 잠시만요. 들어오실게요.
근데 지가 들어가네.
나, 나, 나 무조건 자몽 피지오.
이거 먹을까 나는 여수 바다 유자 blended? 저는 유자 blended 먹고 싶어요.
아, 유자 별로예요.
아, let's go.
오케이, 오케이. 음. 요게 윤슬 라떼고 이게 티라미수 초콜릿, 이게 자몽 피지오고 크로와상이랑 몽블랑 치즈케이크.
자연재해 나면 일로 숨어도 돼?
몽블랑 치즈케이크가 여기 베스트 디저트래. 아, 엄청 넓네. 넓은데? 엄청 넓긴 하네.
아. 그래, 나 조스바 이제 먹어볼게.
아, 지금 먹은 거야?
지금 오늘 다 녹은 거 아니냐며. 맛있지? 그냥 먹을만하지? 줬어 막.
완전 맛있는 고급스러운 조스바 맛나.
정답.
신라호텔에서 파는 줍스바.
어.
인정.
약간 살짝 자몽을 섞은 듯한, 어, 완전 맛있는데?
나도 한번 다시 먹어봐야 돼.
어, 어, 완전 맛있는데?
밥집에서 22,000원, 카페에서 45,000원.
야, 그거 비밀이란 말이야.
먹어봐. 내가 지훈이한테 손 말리는 거 다이슨이야 이랬거든?
어.
뭐라는지 알아? 뭐라는데? 다이슨은 원래 그런 거 만들던 회사야.
와.
진짜 존나 짜증나. 소름 끼쳤어.
와.
내가 봤을 때 언니가 예를 들어 T 한 80%면 언니 남자친구는 한 99%인 것 같아.
아, 내가 보기엔 언니 T 80%까지도 안 가. 한 65에서 70까지인 것 같고.
어, 맞아, 맞아. 그건 그래. 응.
남자친구 그게 100% 아니야?
지훈 선, 지훈 선배님은
나 진짜 이런, 어, 전화 온다.
저 다이슨 저거 만들던 회사가 궁금한 거냐고.
아니, 아니, 우리가 그걸 모르냐고.
아니, 아니, 돈 많이 들였네. 이러면 되잖아.
그치?
어, 좋겠네.
좋겠네. 화장실 되게 좋은가 보네.
아니, 그냥
근데 완전 맛있는데?
맛있는데 이제 밥맛이 덜, 덜 난다.
그건 그래. 치즈 향이 너무 강하긴 하다. 근데 맛있어.
맛있긴 해.
근데 뭔가 밤을 조금만 더 넣었으면 좋겠어.
가면 이제 없는 사람이. 만날 수 있을 때
연락은 좀
너는 10년 뒤에 뭐 하고 있을 것 같아?
결혼.
영환? 언니 10년 뒤에 결혼했을 것 같아?
서른다섯이면 해- 해야 되잖아.
아, 그러, 그러겠네, 그러겠네.
너도 서른셋이야 해야 돼.
그러네, 그러네. I'm sorry, girl. 너는? 너도 결혼?
결혼할 생각이 없습니다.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어요. 이상한 표정 짓지 마세요.
근데 나는 나 나는 원래 그랬어.
그럴 수 있어요.
옛날부터.
음, 약간 비혼주의?
어.
시인이는? 음, 시인이 어디 갔나? 전화 받으러 갔어. 이면은 우리가 30대 초반이니까?
중반이지.
전 초, 세부터 중반?
아, 맞네.
응, 만으로 22. 너는 10년 뒤면 뭐 하고 있을 거야?
아,
10년 뒤면? 나 저 시골로 귀농해가지고 10년 뒤면 나 몇 살이야?
10년 뒤인데? 30, 34, 아니, 33, 네.
서른, 서른 다, 넷.
아, 그럼 뭐 애 낳고 결혼해서 잘 살겠지 뭐. 그냥 똑같다.
응.
오,
근데 나는 딱 30에 결혼하고 싶어.
진짜?
응, 딱 30에. 그러려면 슬슬 이제 나도 연애할 사람을 찾아야 되는데.
어, 해야지.
근데 모르지. 내가 연애해서 결혼할지, 뭐 선봐서 결혼할지, 뭐 결혼의 듀오로 결혼할지.
천국에? 결혼해지요.
아무도 모르는 거야.
나는 할 거면 완전 쇼컷.
멋있다.
여기까지 오는 쇼컷.
나는 쇼컷 한 번도 생각해본 적 없어.
진짜?
나는 약간 쇼컷 할 바엔 투블럭을 한다 주의야.
투블럭이 더 심해요.
빨리 빨리 투브락 할 바에 삭발한다 그래.
맞아, 맞아.
근데 뭐, 뭔가 만약에 투블럭 자르고 하루 만에 머리를 길 수 있는 약을 준다. 그러면은 자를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다 자르지.
난 탈색하고 싶어.
그래서 너무 상해.
나 백금발하고 싶어. 근데 나 실제 해본 적 있어.
해봐.
그래가지고 너무 심각하게 머리에 해서 그때 그래가지고 단발 자른 거였잖아.
또 해보자 한번.
다시 해보자. 이번에 상하면은
백진발로 가보자.
우리 엄마가 그랬어.
삭발하고.
그러 그것 때문에 내가 클리닉을 한 2년 동안 다녔거든. 엄마 한 번만 더 머리 탈색하면 죽여버리겠대.
이제 너 돈으로 하면 되니까 해야자.
맞아.
그니까.
아니 근데
그냥 들어가면 2, 3일 연습 못해.
천 원짜리야.
세트가 아니라?
아, 두 개인가? 두 개에 26,000원인가?
두 개 세트 26,000원인 거 아니야?
어. 근데 이거 너무 귀여워.
근데 너는 둘 중에 고르면 뭐 고를 것 같아?
여기 유일하게 다 이거.
아 그게 더 예쁜 것 같다.
워터 텀블러.
아, 난 텀블러 너무 예쁜데?
그니까 저거 스탠리.
아 괜찮아. 쿠키도 너무 아 근데 쿠키 야 이거 개 이쁘다.
이거 그거임. 리저브.
이거 개 이쁘다. 그러니까 스타벅스가 이런 거 똑똑하다니까?
그치. 졸라 잘 만들어요.
어, 야, 리, 아, 리저브 진짜 하나 사고 싶다.
좀 비싸요.
So
Expensive. 와.
아, 내가 이 컵 하나 살려 10초 만에 살라고 그 순환과 <laughs> 그 고난과 역경을 견뎌야겠냐고. 아, 진짜, 진짜 짜증났어.
아니, 나 순간 어떻게
아, 그래. 솔직히 기분 나쁘게 말했어, 진짜로.
어.
진짜 기분 나쁘게 얘기했어.
아, 근데 그 사람들 진짜 오래 걸려. 우리 계속 떠들었는데 계속 그 사람들 음료랑 그 텀블러 4개도 따로 포장하고 빵도 4개 다 따로 포장하고 어 근데 그 텀블러도 기피돼 있는 걸 갖고 와서 그거를 가가지고 막 찾아, 찾아서 막 직원들이 다 갖다 주고 그리고 그거를 차라리 그럼 처음부터 다 정해서 온 거였으면 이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
아니 근데 음료를 많이 시킨 거야? 한 세 단계 아 근처에 있네.
거기서 뭐 마실래? 이거 마실까?
그래. 아, 어차피 아니
빵 이거 이거 어때? 이러고 뒤에 사람 있는 거 알면은 아 먼저 하셔라 하고서 하고서 말을 하면 되지.
아, 근데 나는 그 직원이 너무, 직원부터 일단 나 너무 짜증났어.
그 결제해준 직원도 너무 유도리 없는 게 오래 걸린다 싶으면 혹시 이것만 결제하시면 되냐 다른 거 주문할 거 없냐 물어봤어야지.
옆에 맞아. 600개 갔어야지.
나는 누가 봐도 이 컵 하나 들고 이렇게 서 있는데. <laughs> 아, 그 좀 덩치 크신 직원분 너무 진짜 아.
위안 삼아 보고 싶다 이거예요. 찍으셔. 돈만 갖고 쉬어. 돈 얼마 주면 되겠는데.
아 진짜. 아 나 날씨 요정이라니까? 나- 야 나 진짜 날씨 요정인가 봐.
냄새가 미쳤는데 그냥? 너도 혹시 치즈 시켰어? 야.
어제까지만 해도 여수 다시는 안 와야 돼. 다시는. 다시는.
내가 내 인생에서 먹은 꽈배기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음.
여우가 있나 보다.
치즈가 맛있어?
어, 먹어봐. 식기 전에 먹어야 돼. 음, 이것도 맛있다. 치즈가 개미친다. 이건 담백하다. 맞아. 개 맛있지? 저 새끼 존나 화났네.
너무 맛있다.
그지? 치즈는 진- 진짜 집에 싸서 먹고 맛있는
음. 살짝 짭짤한 맛있는 맛이라고 해야 되나?
안 느끼해. 맞아.
음.
서서 먹었으면 힘들 것 같아. 또 더운데.
약간 치즈 들어가는 거 단짠단짠 같아.
음. 근데 느끼하지 않아.
아, 뭔지 알아. 아, 슬라임.
슬라임 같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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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시행되고 있습니다. 승경대 근로자에게.